K는 산책을 하러 구덩식 돌방 무덤 등이 발견된 무덤에 왔습니다. 부산 동래구 복천동에 있는 복천동 고분군입니다. 왜 하필이면 무덤을 산책하냐고요? 일단 풍경과 조명을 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마치 잘 다듬어진 골프장 필드와 같이 광활한 풍경이 연출됩니다. 아래 위쪽으로 산책할 수 있는 길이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도심 속에 이런 산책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경이롭기까지 했습니다. 저기 보이는 곳은 출토된 유물을 전시하는 곳인데 코로나 영향으로 개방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는 곳인데 이 주위를 한 바퀴 도는데 채 10분이 되진 않았습니다. 대략 서너 바퀴를 돌면 운동이 되겠죠? 자, 그럼 이제부터 K의 발걸음을 따라오시죠.
고분군은 이렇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고구려의 영향으로 생각되는 유물과 이 지역의 특유의 토기와 함께 신라계 토기가 다량으로 출토되어 4, 5세기 시대의 가야와 신라사 복원은 물론 당시의 국내외 관계사 연구에 귀중한 자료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오후에 따스한 햇살을 맞으며 K는 다음 발걸음을 옮깁니다. 지금까지 복천동 고분군에서 K였습니다.